따 안녕하세요, 따봉TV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계정으로 전설 브롤러를 뽑는 영상입니다. 자, 처음에 리코도 따봉을 날리고 그리고 크로우도 따봉을 날리죠. 근데 어, 크로우가 없기 때문에 네, 따봉의 효과가 얼마나 큰지 한번 어, 상자를 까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일단은 제가 어, 브롤러가 많이 없어요. 네, 셸리가 조금 점수가 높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점수가 낮은데 네, 전설 브롤러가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자, 그럼 빠르게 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스타트! 자, 지금까지 이전 시즌 상자깡 했고요. 자, 이제부터 현재 시즌 시작하겠습니다. 와, 까자마자 바로 예, 대박 앰버. <laughs> 네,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야, 완전 대박, 초대박. 네, 야, 전설이 나왔어요. 네, 공계정도 이렇게 빨리 전설 브롤러가 나온 적이 없는데 어, 부계정으로 제가 이렇게 전설 브롤러 처음 뽑아봤습니다. 네, 진짜 저희 황금손 진짜. <laughs> 네, 대단합니다. 아, 리코가 따봉 말렸는데, 자, 새로운 전설 브롤러 앰버. 야, 진짜 아우, 와우 합니다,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도 처음 시작할 때 리코 아니면은 크로우 있으신 분은 따봉을 한번 늘려주시고 상자깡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